한국문인협회 회원이고 시가 머무는 마을 예술공연단 감사로 활동 중이며 한국을 빛낸 시문학공로 대상을 수상하신 아내란 낭송가께서 낭송하겠습니다. 별까지는 가야한다. 이기철 우리 삶이 먼 여정일지라도 걷고 걸어 마침내 하늘까지는 가야 한다. 다른 신발 끝에 노래를 달고 걷고 걸어 마침내 별까지는 가야 한다. 우리가 깃든 마을엔 잎새들 푸르고 꽃은 칭찬하지 않아도 향기로 핀다. 습과 나무에 깃들인 삼들은 아무리 노래해도 목시지 않는다. 사람의 이름이 가슴으로 들어와 마침내 꽃이 되는 걸 아는데 나는 신해를 보냈다. 미움도 보듬으면 노래가 되는 걸 아는데 나는 반생을 보냈다. 나는 너무 오래 햇볕을 만졌다. 이제 햇볕을 뒤로 하고 어둠 속으로 걸어가 별을 만져야 한다. 나뭇잎이 짜늘인 그늘이 넓어 마침내 그것이 천국이 되는 것을 나는 이제 배워야 한다. 먼지의 세간들이 일어서는 골목을 지나, 성사가 치러지는 교회를 지나, 빛이 쌓이는 사원을 지나, 마침내 어둠을 밝히는 별까지는 나는 걸어서, 걸어서,